이천이십일 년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광교회 새벽묵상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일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말씀 속에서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통치자가 갖추어야 할 기본적인 요건이 인자와 공의인 것을 알고 그것을 사모하며 간구하고 있습니다. 공의가 없는 인자는 나약에 흐르고 인자가 없는 공의는 포악과 횡포에 떨어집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인자와 공의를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인자와 공의를 주목하며 그것을 찬양하겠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도 인자와 공의가 완전한 길에 서도록 주의하겠다고 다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신의 결심이나 노력만으로 되어지진 않습니다. 하나님이 자기에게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인자와 공의를 부여해 주셔야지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께서 언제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사랑하는 성도님, 인자와 공의의 하나님은 그의 거룩한 백성인 우리들에게도 삶의 현장에서 인자와 공의를 행할 수 있기를 요청하십니다. 이 새벽 오늘 우리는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함으로 하나님의 공의와 인자하심 앞에 오늘 하루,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